제가 해보니까 특히 22년이랑 사실 23년이 굉장히 좀 힘든 시기였어요. 특히 22년이 많이 힘든 시기였고 2023년은 좀 어떻게 보면 양극화의 시기? 여기는 뭐 약간 <laughs> 멸망의 시기. 멸망이면 좀 그런가? 너무 극단적인가? 어쨌든 고난이라고 쓰죠. 멸망은 조금 표현이 그렇고 약간 요런 시기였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게 아마 올해 같은 경우가 굉장히 양극화가 심해갖고 부동산이든 주식이든 이 수익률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왔을 거예요. 요때는 다 대부분 힘들었고. 근데 이렇게 시장이 급변을 하면은 건강이 상해요. 건강에는 육체적인 게 있고 정신적인 게 있는데 이 정신적으로 힘들면 육체적으로도 이제 무리가 갑니다. 그래서 이 건강을 꼭 챙겨야 되는데 이 건강을 챙기는 방법 중에 하나가 이 걷기가 가장 정신적으로 좋다 그러더라고요. 육체적으로도. 나이를 먹어도 할 수 있고. 그래서 이 걷기에다가 뭐 헬스 정도 해주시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다. 그래서 요 건강을 꼭 잘 챙겨야 된다. 근데 이제 24년은 아마 23년보다도 편할 거예요. 제가 볼 때는. 그래서 근데 이게 투자가 우리가 평생 해야 될 거잖아요. 그래서 이 평생 해야 될 거기 때문에 지금 만약에 40살이면은 60년을 더 해야 돼요. 그래서 올해 이제 조금 수익이 별로였어도 이 복귀를 해야 된다. 복귀를 해서 내년에 이제 실수를 안 하면 되는 거죠. 왜냐면 우리는 60번의 기회가 있으니까 뭐 한 번 정도 뭐 실수해도 뭐 59번의 기회가 있으니까 이제 하면 되는 거죠. 그래서 이게 왜냐면 뒤로 갈수록 잘해줘야지 금액이 점점 커지기 때문에 이 앞에 소액일 때는 실수해도 되는데 이게 뒤에 가면 갈수록 실수를 하면은 나이를 더 먹어가고 금액은 커지고 이렇기 때문에 이 실수를 만회하기가 힘들어요. 그래서 이 복귀를 올해 꼭 이제 해야 된다. 저 같은 경우도 사실 복귀를 많이 하고 올해 또 잘못한 것도 많고 실수한 것도 있고 이러니까 복귀를 많이 합니다. 그래서 제 블로그를 하는 이유도 좀 반성도 하고 그러려고 하는 겁니다. 이 투자로 성공하신 분들이 많은데 그분들의 공통점은 이 공통점 한번 쓰면은 좋을 것 같은데 오늘이 연말이니까 결국은 멘탈이에요. 이 부동산이 이 멘탈이 중요하고 왜냐면은 이게 장기간 해야 되니까 이게 멘탈이 제일 중요하고 두 번째는 이 숫자랑 데이터예요.
이 주식, 부동산 다 똑같아요. 그렇기 때문에 요거 뭐 당연히 주식은 실적이고 부동산은 뭐 이제 공급과 뭐 이런 것들이 있겠죠. 그다음에 뭐 사업성 이런 게 있고 이것도 뭐 BM이 있고 뭐 이런 것들을 중심으로 봐야지 이게 발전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이런 거를 꼭 말씀하시는 분들을 조금 주변에 많이 두시고 그분들을 이제 레버리지 하면은 여러분들이 그 자산이 많이 늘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왜냐면 지금 우리가 투자를 하는 이유가 간단하잖아요. 돈을 벌려고 하는 건데 뭐 조금 유식하게 <laughs> 말하면 자본을 늘리고 뭐 자산을 늘리고 이건데, 요거를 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Y에 대해서 스스로한테 계속 자문을 하고, 자, 올해 만약에 손해를 봤다 그러면 복귀를 해야 돼요. 저 같은 경우도 올해 잘못한 게 몇 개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원래 블로그에도 써놨는데 너무 솔직하게 쓰니까 이게 뭐 수익 본 것도 쓰고 뭐 <laughs> 잘못한 것도 쓰고 너무 솔직하게 써놓으니까 좀 재수가 없어 보여갖고 <laughs> 제가 그거 비공개로 바꿔놨는데, 저도 올해 잘못한 게 많아가지고 지금 솔직히 한 일주일 정도 힘들어가지고 조금 이제 저만의 스트레스 푸는 방법으로 쇼핑을 좀 했는데, 예, 뭐 이렇게 본인만의 그 스트레스 푸는 방법을 찾아야죠. 그래서 쇼핑 이제 무신사라고 <laughs> 무신사 뭐 보세 뭐 디자이너 브랜드 이런 거 좀 찾아보고 가서 입어보고 놀고 이랬는데요. 어쨌든 이 복귀를 꼭 해보시면서 발전을 하셔라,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